라우라? 라우라 요즘 좀 좋긴 했음. 레온도 좋긴 했음. 르노는 계속. 아, 아니 아드가 초반 구간에 왜 활약해야 되냐고요. 난 이해할 수가 없어. 초반에 왜 활약해야 되는데 이놈이. 를 늘립니다. <laughs> 아니 이거 씨발 저번에 뺏어 가신 거잖아요. 근데 뭐 나는 좋아. 에이든의 시대가. 근데 에이든이 투사세 속도 빨라진 건 좀 크다. 아니 캐시는 왜 기본적인 체력을 어? 오, Q사거리 늘려줬어. 나이스. 에키온 에키온 사이드 와인더 패시브 고척 뭐해 뭐하냐고. 야 근데 우리 초반에 아무 싸움도 못했다. 이거 좀 끌까? 이거 켜서 렉이 걸리는 걸 수도. 아니 킬 무브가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적들을 때려본 게 헤이즈밖에 없어.
근처에 다양한 곳이 있어.
아 테무가 대슈구나. 아 톱무술을 너무 잘 흘렸네.
이는가?
오, 나이스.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.
압사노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오, 나이스.
아직 포기하긴 일러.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빈사 스킬을 확인해봐. 잠시 후 원하는 지역이나 아군을 선택해봐. 내가 이동시켜줄게.
직접
되잖냐? 패배자의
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?
오, 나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. 반가운 소식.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와우, 됐어. 걸렸어. 우리 팀 발동 걸렸어.
뭘 이렇게 간섭하시나? 알아서 나갈 텐데.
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.
새끼가 이렇게
아우, 정말 작은 소리에도 집중.
네, 알겠어요.
물속에서는
되네.
거린다고.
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 오, 나이스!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 구역을 지켜야 됩니다. 볼을 넓게 펴시고 보세요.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
존나 맛있네.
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팀의 최종 생존
장난이야. 빨간.
오, 나이스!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이 기록은 절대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. 훌륭한 팀.
이건 뭐야?
곧 최종 안전지대가 종료됩니다. 살리는 덫을 잘 챙기세요. 오, 나이스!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이 기록은 절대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. 훌륭한 팀워크로 빚어낸 결과물이죠. 왔어, 파이널 매치.
체크메이트.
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
야스. 아, 다 잘하네. <clears throat>
없냐? 아직 난 싸울 수 있다고!
잘하네.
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템플리트가 개방될 예정입니다.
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.
예? 이거 애들이 나는 쟤네 저거 하는 동안 돈을 벌어야 함.
다 같이 이 사람이 또 중요해. 좋은 풍경이네. 잘 찍어줄게.
고통은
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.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.
아니 매그엠 그냥 시원하네.
이 순간을 남기자. 어쩔 수 없었어. 포즈 잡아봐.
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한 군데가 아니지요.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
특수재료 제대로네.
나이스.
너한테 어울.
이 순간을 남기자. 이런 것도 가능해. 포즈 잡아봐. 포즈 잡아봐. 이런 것도 가능해.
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.
<laughs>
생각대로가 될까? 좋은 풍경이네. 당신의 여행은 여기서 끝났나 봐. 전문가에게 맡겨. 잘 나왔는데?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
이런 것도 가능해. 포즈 잡아봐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
이게 뭐야?
터미네이트.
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
내 무섭다.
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?
<laughs>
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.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.
포즈 잡아봐. 거야. 아,
아직 포기하지.
이겼는데.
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인사 스킬을 확인해봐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믿고 있었다고. 친구야, 더 할 수 있잖아. 보여줘.
<laughs> 빨리 버스해야 돼.
오메가야, 필살기 공격을 조심해.
좋은 풍경이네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자랑스럽습니다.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높아지고 있어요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
자, 웃으세요. 이런 것도 가능해. 이 순간을 남기자. 잘 나왔는데? 좋은 풍경이네. 재미있지?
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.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.
이 순간을 남기자. 다음 장소로 이동하자. 계속 여행하기 위해서는 뭐라도 찍혔을 거야. 그렇지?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
얼른 빠져나가는 게 좋겠지.
와우, 됐어. 걸렸어.
엘리베이터 같은 거지.
우리 팀 발동 걸렸어.
터미네이트.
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
그다지 기억이 없어.
와우, 됐어. 걸렸어.
재미있지?
우리 팀 발동 걸렸어. 오, 나이스.
몬스라.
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아군이 루미아 섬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.
CCTV인가?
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.
좋은 풍경이네. 이런 것도 가능해. 여기도 누군가의 집일 텐데.
같이.
더 이상 안전한 곳이 많지 않아. 내가 알려주는 지역으로 이동해보자.
여기도 누군가의 집일 텐데.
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.
여행은 계속되어야 해.
자, 임시 안전지대가 펼쳐졌습니다.
경계를 늦추지 마.
조금만 더 할 수 있다.
포즈 잡아봐. 왜 그런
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이 기록은 절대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. 훌륭한 팀워크로 빚어낸 결과물이죠. 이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이 기록은 절대 혼자 만들어낼 수 없는 법.
역.
훌륭한 팀워크로 빚어낸 결과물이죠.
아쉽지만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인가 봐.
자, 드디어 마지막 싸움판 끝장.
<laughs>
냉각 상태.
오, 나이스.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
냉각 상태.
오, 나이스.
아직 괜찮아. 필살기 킬을 써서 상황을 타개할 수 있어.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. 원하는 지역이나 아군의 위치를 선택해.
문제가 아니죠. 그래도 주변 잘 살피고 작은 소리에도 집중. 오, 나이스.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반가운 소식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.
물이 부족.
아군이 급속 재생에 성공했습니다. 아우, 정말 다행이에요.
모든 지역의 환수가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때려눕히기 시작했습니다.
수압이 낮아. 진짜를 보여. 놓치지 않아. 수압이 낮아.
오, 나이스.
봐봐. 자, 좋은 풍경이네. 자, 잠깐만요. 잡아봐.
반가운 소식. 앞으로 쭉 이어져야겠죠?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 좀 있으면 하이퍼루프는 비활성화되고 수직 발산 IC가 활성화될 거야.
이런 게 있으면 걷지 않아도 되겠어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
자, 찍습니다.
금지구역을 체크할 시간입니다. 지도를 넓게 펴시고 또 다른 계획을 수립하세요.
순간을 남기자. 좋은 풍경이네. 생각보다 맑은 물이네. 원해서 이러는 건 아니에요. 당신의 연애는 여기서 끝납니다.
아, 어디가?
얼른 빠져나가는 게 좋겠지?
다행히 우리 팀의 플레이어가 돌아왔습니다. 재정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고요.
당신의 연애는 여기서 끝납니다. 고요하군요. 잡아봐. 제가 오늘 기분이 순간을 남기자. 할 수가 없어. 순간을 남기자. 잡아봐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우리 팀 플레이어가 상대방을 내려치기 시작했습니다.
증명사진 같은 거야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
터미네이트.
오,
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.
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
어서 가보자.
자랑스럽습니다. 우리 팀의 최종 생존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.
<laughs>
특수 재료네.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.
<laughs> 지랄한다.
미안. 그래도 당신에겐
부드럽고 날카로운.
좋은 풍경이네. 자, 찍습니다.
봐봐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 믿고 있었다고.
이 순간을 남기자. 이 순간을 남기자. 좋은 풍경이네. 봐봐. 자, 해요. 좋은 풍경이네. 봐봐.
오, 나이스. 우리 팀이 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.
봐봐. 좋은 풍경이네. 좋은 풍경이네. 봐봐. 자, 웃으세요.
각자의 작전 수행 능력을 뽐낼 시간. 팀을 위해 스스로를 힘내보세요. 춤추실까요?
까비.